아, 감독님, 요즘에 또 딸기 수확철이잖아요. 제가 최애 과일이 정말 딸기거든요. 입에서 싹 녹는 그 딸기향이 너무 좋잖아. 제가 또 일명 딸기 공주 아니겠어요? 어디 한번 맛 좀 보게 좀 주세요.
그냥 드릴 수는 없고 문제를 맞히시면 딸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딸기 공주인데 문제를 내는 게 뭐가 연관이 있다. 한번 맞춰는 드릴게, 내가. 아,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 이게 문제예요? 너무 쉽다. 이거 뭐 연습문제 아니죠? 그건 정답은 바로 충남! 아니요? 정답! 야, 뭐 이런 거는 그냥 껌이죠. 뭐 이런 문제면 다 이거 잘못 준 것 같은데? 이런 이런 거는 박스로 가져오셔야지.
첫 번째 문제답게 한 개 드리도록.
야, 진짜 내가 우리 감독님 속인, 손이 작은 건 알았지만 이렇게 작을 줄이야. 어머, 근데 이거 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충남에서 지금 재배되고 있는 충남 오감 품종 중에 설향이라는 거예요. 설향. 와, 이거 어디서 수확하셨어? 진짜 달아. 음. 딸기 과즙이 입안에서 폭발하네, 입안에서. 와, 진짜 맛있다. 두 번째 문제! 빨리빨리. 오, 이거 한 번 맛보니까 계속 먹어야 돼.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네. 충남 딸기의 매력 포인트 너무 많죠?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충남 오감의 딸기가 정말 최고다라는 거죠. 어때요, 감독님? 이 정도면 뭐 되지 않았나? 만족하는 답변 아니에요, 이런 정도? 아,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laughs> 아니, 왜 맞춰도 안 좋은 거야? 야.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두 개 주는 거예요? 리얼?
저희가 두 번째 문제답게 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아, 나 감질맛, 이거 기분 나빠서 안 먹을래요. 이거 가져가세요. 음!
다음 문제까지는 세 번째 문제니까 그럼 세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너무하다. 저기, 그거 한 박스 있네. 저거, 잠깐만, 잠깐만. 저거 한 박스 걸고 해요, 우리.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한 박스를 거는 대신 문제는 그러면 조금
어려운 걸로, 아우, 뭐, 다 맞출 수 있죠. 일단은 감독님 말 바뀔 수 있으니까 일로 올려놔요. 어, 감사해요. 자, 야, 거기에서 또 아까 이거 세 개 뺀 거야. 아우, 정말, 아우, 정말 악덕 피디, 악덕 피디야. 어머, 돈도 많이 버는 사람이 한 세 박스 하오지.
충남 원예 공동 브랜드의 명은 뭘까요?
충남 원예 공동 브랜드의 명. 야, 그 정답. 어우, 나 진짜 어떡해.
정답을 아세요?
아, 그럼요. 모를 리가. 아니, 우리 시청자분들도 지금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충남 오감! 이거 다 내 거죠? 오케이! 야! 아, 근데 문제 너무 쉽다. 다시 한번 다른 걸로 준비해 오세요. 문 좀 어렵게. 음! 음. 충남 오감 딸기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음. 야, 진짜 달다. 진짜 달아. 이거 충남 거 아니죠? 논산 거예요? 와, 이거 설탕에 담갔어, 지금. 진짜 달아요.
싹 가세요. <laughs>
역시 딸기는 겨울에 먹어야 돼. 음.